안녕하십니까. 상식고 이쌤입니다. 제2차 기초생활보장 종합계획이 발표되었습니다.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 가구 균등화 지수 개편 등 빈곤 사각지대 해소 및 보장성 확대 등의 주요 과제를 담고 있습니다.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 계획은 없어서 조금 실망스러운데요. 제2차 기초생활보장종합계획의 주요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빈곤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취약계층 지원 확대입니다. 2000년 제도 시행 이후 20년간 유지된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을 2022년까지 단계적으로 전면 폐지합니다. 우선적으로 2021년에 노인과 한부모 가구를 대상으로 폐지하고 2022년에는 그 외 가구 대상으로 부양의무자 기준을 폐지합니다. 이에 따라 수급권자 본인의 소득, 재산이 기준을 충족하는 경우 부양의무자의 유무에 관계없이 생계급여 지원을 받게 됩니다. 다만 연소득 1억 원 또는 부동산 9억 원을 초과하는 고소득, 고재산을 가진 부양의무자에 대해서는 부양의무자 기준을 지속적으로 적용합니다. 부양의무자의 고소득, 고재산 여부는 자식이나 부모의 금융정보 제공 동의 없이 공적 자료 조회를 통해 확인 가능한 부분으로 제한합니다. 부양의무자 기준 중 일촌의 직계혈족 및 그 배우자의 소득의 합 또는 재산의 합 중 어느 하나라도 기준선을 초과할 경우 부양의무자 기준을 적용합니다. 현재 부양의무자 기준에서는 일정의 부양비를 수급권자의 소득 인정액에 포함하여 해당 부양비만큼 급여를 차감했었는데요. 부양의무자 폐지로 인해 부양의무자 기준에 따라 부과되던 부양비도 폐지됨에 따라 급여 수준도 인상됩니다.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기준 개선도 지속적으로 추진합니다. 2022년 1월부터 기초연금 수급 노인이 포함된 부양의무자 가구는 부양의무자 기준 적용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또한 제2차 종합계획 기간 내 부양비 및 수급권자의 소득, 재산 반영 기준 개선 등을 함께 추진해 13만 4천 가구 19만 9천 명을 추가적으로 의료급여 수급권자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제3차 종합계획 수립 시까지 적정 본인 부담 등 재정 지출 효율화 방안과 연계하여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기준 개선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 자동차 재산 기준 완화와 중장기적으로는 국민이 이해하기 쉽고 합리적인 재산 기준 개편안을 마련합니다.
자동차 소유 및 활용도 증가, 가구 특성 등을 고려하여 자동차 재산 기준 일부 완화 및 급여별 차등 적용을 추진합니다. 일반 재산 환산율인 4.17%의 적용 차량 기준을 생계 의료급여는 150만 원에서 200만 원으로, 주거 교육급여는 1600cc 150만 원에서 2000cc 500만 원으로 다자녀 가구 기준이 신설되는 등 급여별 차등 적용 추진합니다. 취약계층의 최저 주거 수준 보장과 주거비 부담 경감을 위해 주거급여 선정 기준 상향 방안을 검토합니다. 주거급여 선정 기준을 상대적 빈곤선 이하 가구까지 상향하는 방안을 지속적으로 논의할 계획입니다. 의료급여 지원을 통해 포괄하기 어려운 건강보험 내 저소득층과 위기가구 보호도 지속적으로 강화합니다. 차상위, 희귀난치, 중증질환자 등에 대해 의료급여와 동일한 부양의무자 기준을 단계적 완화 적용을 검토합니다. 재난적 의료비 지원은 기준 금액을 낮추고 지원 계층별 실질적 가처분 소득 수준에 따라 보장 비율을 차등화하는 방안을 검토합니다. 긴급복지 지원은 재산 및 금융재산 기준 합리화 및 전달 체계 강화를 통해 지원 대상을 점진적으로 확대합니다. 두 번째, 기본 생활보장 수준의 제고입니다. 생계급여 보장성 강화를 위해 기준 중위소득 산출 방식을 개편합니다. 산출 기반이 되는 통계원을 기존 가계동향조사에서 국가공식소득통계원인 가계금융복지조사로 변경됩니다. 대부분의 수급자 가구에 해당하는 1인 2인 가구의 생계급여 보장 수준을 현실화합니다. 생활 실태 대비 저평가되어 있는 1인 2인 가구의 지수를 인상하는 등 가구 균등화 지수를 변경합니다. 가구 균등화 지수 개편으로 1인 2인 가구의 생계급여의 증가뿐만 아니라 1인 2인 가구에 대한 지원 기회도 확대됩니다. 기준 중위소득 산출 방식 및 가구 균등화 지수 개편을 통해 2023년 1인 가구 최대 생계급여액은 2020년 대비 약 10% 이상 증가가 예상됩니다. 의료급여 보장성을 지속적으로 강화합니다. 건강보험 보장성 확대 계획과 연계하여 의료비 부담이 높은 비급여 검사 항목, 의약품 등의 단계적 급여화에 향후 3년간 1조 원 이상 투입할 계획입니다. 심장, 근골격계 등 MRI, 초음파, 단계적 급여화, 면역 항암제 등 사회적 요구가 높은 의약품 급여 기준 확대 및 항암요법 등 선별급여 적용을 검토합니다.
정신과 질환 보유 수급권자의 지역사회 복귀 지원을 위해 외래 장기 지속형 주사제 처방에 대한 본인 부담 인하 등을 추진합니다. 주거급여 최저 보장 수준 달성을 추진합니다. 2020년 기준 최저 주거 수준 시장 임차료 대비 약 90% 수준인 기준 임대료를 2022년까지 단계적으로 현실화합니다. 현행 시도 행정구역에 기반한 사급지 분류 체계는 급지 내 임대료 편차가 커서 동일한 기준 임대료 적용에 무리가 있다는 지적에 따라 현 급지 구분 체계의 개선 방안을 마련합니다. 교육급여 활용도 제고와 보장 강화로 체감도를 높입니다. 교육급여는 기존의 항목 중심의 지원에서 벗어나 개별적으로 필요한 교육활동을 위해 자율적으로 지출할 수 있도록 교육활동 지원비로 통합 지원합니다. 청년층 탈빈곤 지원 등 빈곤 예방, 자립을 위한 다각적 지원입니다. 청년층의 높은 주거비 부담을 고려하여 주거급여 수급 가구 내 만 19세에서 30세 미만 미혼 청년에 대해 주거급여를 분리 지급합니다. 취학, 구직 등의 사유로 부모와 떨어져 거주하는 청년의 안정적인 미래 준비와 자립을 지원하기 위하여 2021년부터 주거급여를 분리 지급할 계획입니다. 분리 지급 대상은 부모와 청년의 주민등록지가 시군을 달리하는 경우로 하되 보장기관이 인정하는 경우에는 예외로 합니다. 청년의 발달 단계에 맞는 특화된 서비스와 청년 맞춤형 자활을 제공합니다. 근로빈곤 청년이 자산 형성 지원 사업 참여 시 근로소득공제, 종합재무설계 서비스 등 청년 특화 교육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기존 5개 자산 형성 지원 통장을 목표와 대상을 일치시킨 2개로 통합합니다. 기존의 희망키움 통장 1형, 2형, 청년저축계좌, 청년희망키움 통장, 내일키움 통장을 희망저축계좌 1형, 2형으로 통합합니다. 이를 통해 대상 요건 등을 단순화하고 정부 지원금 비율도 기존의 소득 비례 등 다양한 방식에서 1대3 본인 적립금, 정부 지원금으로 일원화합니다. 재가의료급여를 의료급여 법령으로 제도화하고 재가의료급여 시행지역을 전체 기초자치단체의 50%로 확대합니다. 의료급여만 수급하는 노인 가구에 대해 노인 일자리 신청 허용을 추진합니다. 네 번째, 제도 내실화를 위한 수급관리 및 전달 체계를 정비합니다. 의료급여 관리 운영 체계를 개선합니다. 질환 특성을 반영해 급여 일수 상한 기준을 재조정하고 급여 일수 관리는 외래 이용 일수 중심으로 관리 체계를 효율화합니다.
현행 급여 일수는 입원, 외래, 투약 일수를 합산한 연 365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외래 이용일수 중심으로 관리 체계를 효율화합니다. 부정수급 방지를 위해서 사회보장정보시스템 공적자료 연계 정보를 확대합니다. 공적자료 연계를 통해 정기적 확인 조사 확대, 부정수급 신고 활성화, 현장 점검 강화 등 그간의 정책도 지속 추진합니다. 지금까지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 가구 균등화 지수 개편 등 빈곤 사각지대 해소 및 보장성 확대 등의 주요 과제를 담고 있는 제2차 기초생활보장 종합계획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